안녕하세요, 메롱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 비섬 시뮬레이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자리를 잡아줍니다. 그럼 벌이 나옵니다. 참 신기하죠? 이제 사랑새총 타러 갑시다. 저에게는 낙하산이 있습니다. 바로 이것입니다. 오늘은 뭘 사볼까요? 그러면은 바로 킹비루를 죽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걸렸다. 왕풍뎅이의 HP가 많이 딸렸으면 막 뛰어다녀줍니다. 왜냐하면 왕풍뎅이가 죽었을 때 보상을 다 먹어야 하기 때문입니다. 엄청난 고비 끝에 약 20분 만에 잡을 수 있었습니다. 보상은 엄청났습니다.
자, 그럼 이제 나가봅시다. 나왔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아까 말한 거 사러 갑시다. 와, 샌즈! 와!